이미 봉독한 말씀 가운데서 다니엘서 십 장 십구 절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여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그가 이같이 내게 말하매 내가 곧 힘이 나서 이르되 내 주께서 나를 강건하게 하였사오니 말씀하옵소서. 우리가 주 안에서 살며 주님과 함께 걷는 생활을 하다 보면 저와 이 여러분들 역시 큰 은총을 받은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들이야말로 큰 은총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여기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을 하나님께 대해서 바라는 것이 많은 사람들입니다. 그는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크게 받을 만한 사람들입니다. 바로 여러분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다니엘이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을 크게 받은 사람이 되었습니까? 다니엘은 어릴 때부터 경건한 생활을 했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니엘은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소년 시절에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서 갔습니다. 포로 생활을 하면서도 신앙을 가진 것을 보면 이미 다니엘은 유다 왕가에 있을 때 신앙을 가졌던 것이 분명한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가운데서도 어릴 때부터 가정에서 부모의 신앙을 물려받은 그런 분들은 아니 계십니까? 여러분들은 큰 은총을 받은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에서 자라나는 자녀들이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 되기를 여러분들 원하십니까? 나이가 들어서 야, 자기들이 스스로 신앙을 가지면 될 것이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릴 때부터 좋은 신앙 우리가 바르게 가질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들이 애를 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다니엘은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 된 것은 어려서부터 평생을 세상을 본받지 아니하고 따르지 아니하고 살았다는 것입니다. 다니엘이 포로 생활을 하던 바벨론은 우상의 그런 나라였습니다. 모든 것들이 우상과 관계되지 않은 것이 없을 정도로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지키기가 참으로 어려운 환경 속 안에서 다니엘이 생활을 해왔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 당시 많은 포로가 되어서 온 젊은이들은 그들의 조상 여호와 하나님을 다 잊어버리고 바벨론 생활에 완전히 동화되어 버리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들이 보이는 것은 우상입니다. 부정입니다. 범죄뿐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더군다나 이러한 환경 가운데서 다니엘은 바벨론의 청년들과 함께 그의 나라의 장래의 지도자가 되기 위한 그런 수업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요즘으로 얘기하면 국립대학에 선발되어서 장학금을 가지고 왕의 특별한 배려를 받으면서 지내왔습니다. 보통 청년 같으면 야, 이 얼마나 좋은 행운인가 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니엘과 그의 친구 세 사람에게는 이것이 굉장한 큰 문제가 되었습니다. 왕이 주는 고기와 포도주가 문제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 당시에 바벨론에서 이제 고기와 포도주는 일단 우상에게 먼저 바쳤던 것을 먹었기 때문에 다니엘에게는 그의 신앙이 이것을 용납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마음으로 그들은 결단을 내렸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든지 간에 왕이 주는 고기와 술을 먹을 수가 없고 마실 수가 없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다니엘서 일 장 팔 절과 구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다니엘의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통 청년들 같으면 이해할 수 없는 그러한 일들입니다. 아니, 포로된 형편에서 이러한 특혜 받는 것도 큰 일인데 다른 무슨 말을 할 수가 있나? 그것도 자기 나라라면 모르지만은 이 포로 받은 이 나라에 이 외국인까지 와서 고집을 부릴 필요가 뭐가 있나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대부분 여기 풍습에 따라 살아야지, 형편에 따라 살다가 이제 생활에 나가야지 이것이 될 말인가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그의 마음을 굳게 정했습니다. 적당히 얼버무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크게 사랑하여 주셔서 환관장의 마음을 움직였고 긍휼을 얻게 하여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하나님의 은총을 크게 입은 왕의 진미를 먹은 청년들보다 채소와 물만 먹었던 다니엘과 세 친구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윤택이 되는 축복의 역사를 이루게 해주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 살면서 세상에 따르지 아니한 것은 포기나 어려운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때에 일어나는 현상은 하나님의 중심이 아니라 자기 중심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만을 사랑하는 것이 세상의 현실이 되고 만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믿음의 아들 디모데를 향해서 강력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는 이 같은 자들에게서 돌아서라. 너만은 달라야 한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핍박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세상을 따라가지 말고 배우고 확신한 일에 가라. 다니엘은 큰 은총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의 까닭은 젊어서부터 이 세상을 따르지 아니하고 구별된 성별된 성도의 삶을 살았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한 걸음 더 나가서 다니엘은 하나님의 큰 사랑을 받은 것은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말미암아 용감하게 살았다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담대했습니다. 한 번은 벨사살 왕이 이제 예루살렘 궁정에서 빼앗아온 금과 은과 기명을 가져다가 바벨론 공관 대작들과 더불어서 술을 마시고 즐기고 있었습니다. 왕궁 촉대 맞은편의 벽에 사람의 손가락이 나타나서 글을 쓰는 것을 보고 왕이 너무나도 무섭고 겁이 나서 얼굴빛이 변하고 이 가슴이 두근두근거리고 마음에 근심이 생기고 다리가 후들후들거려서 무릎이 부딪힐 정도였습니다. 그때 모든 술객과 술사, 점쟁이와 박사들을 불러다가 이 글자를 해석하면 크게 상을 주겠다고 했지만은 아무도 해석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때 다니엘이 부름을 받았습니다. 다니엘은 이미 그 글의 뜻을 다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좋은 말이면 하기 쉽지만은 좋지 않은 말을 우리가 하기란 것이 참으로 어렵지 않습니까? 거기에 각도에 모여든 지방 장관들이 있었습니다. 또 왕을 경호하는 경호원들이 지키고 있었습니다. 조금이라도 왕이 불리하거나 위험이 되게 하면은 당장 다니엘을 처치할 수도 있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니엘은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담대한 줄로 믿습니다. 벨사살 왕 앞에서 다니엘은 분명한 목소리를 가지고 아무런 두려움 없이 또박또박 말을 했는 줄로 믿습니다. 왕이여, 하나님이 왕의 부친 느부갓네살에게 나라와 큰 권세와 영광과 위엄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 마음이 교만함으로 그 영광이 빼앗기고 쫓겨나 그 마음이 들짐승 마음 같았고 들에서 거함으로 소처럼 풀을 먹고 몸이 이슬해졌다가 비참하게 끝나지 않았습니까? 왕께서는 그의 아들이 되어서 이것을 다 알고도 마음을 낮추지 아니하고 하늘의 주재를 거역하고 성전의 기병을 가져다가 그것으로 술을 마시게 되었으니 손가락이 나와서 쓴 글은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입니다. 그 뜻은 왕을 저울로 달아보니 무게가 부족함으로 왕의 세대는 끝나게 하고 그 이 나라는 나뉘어서 메대와 바사 사람에게 준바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얼마나 용감한 행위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근신하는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고난을 받을지언정 담대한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총을 크게 받은 사람은 주 안에서 담대한 사람이었던 줄로 믿습니다. 다니엘은 담대할 뿐만 아니라 놀라운 성공과 번영 속 안에서도 겸손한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총을 크게 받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사람은 본래 약하기 때문에 권세를 누리고 인기가 있고 우리 인생이 성공하고 돈을 많이 벌게 되면 자기도 모르게 교만해지기가 쉽습니다. 다니엘은 어릴 때부터 바벨론의 왕의 총애를 그렇게 받았을 뿐만 아니라 왕의 꿈을 잘 해석함으로 인해서 바벨론에서 왕의 지혜 있는 사람들 중에서 제이인자였습니다. 그 당시에 가장 지혜 있는 사람으로 알려졌던 그런 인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자기 자신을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여기고 오직 하나님과 그의 백성을 위해서 봉사한 것입니다. 다니엘의 몸에는 자주 옷이 입혀졌고 목에는 금목걸이가 가리고 위치는 느부갓네살 왕, 벨사살 왕, 다리오 왕 세 왕을 집권하는 동안에 제이인자로 일을 했지만 내내 겸손하게 하나님과 함께하는 생활을 한 줄로 믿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하나님께서는 겸손한 자에게 은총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니엘의 생활이 언제나 평탄했던 것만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총을 크게 받은 사람도 시련이 있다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주위에 있는 바벨론 사람들이 다니엘을 시기하여서 모함하려고 했지만 이 다니엘에게 다니엘의 삶이 너무나도 고결하기 때문에 고소할 조건을 도무지 찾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연구해 낸 것이 다니엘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알고 저들이 사십 일을 정해서 왕 이외에 무엇에게든지 기도하지 못하게 하자는 안을 내었습니다. 왕은 자기에게만 충성하는 일인 줄 알고 생각 없이 허락하여서 국민에게 공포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이 다니엘은 여전히 하루에 세 번씩 창을 열어놓고 사시는 하나님께 기도하다가 결국 바벨론의 사람들의 계획대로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러나 사자들도 다니엘을 잡아먹지 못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다 사자들의 입을 막아주신 것입니다. 결국 다리오 왕이 온 나라에 다니엘의 섬기는 하나님이 참신인 것을 조서를 내리고 선포하게 했습니다. 다니엘이 하나님의 은총을 크게 받은 것을 고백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더군다나 다니엘은 소년 때일 뿐만 아니라 청년 때일 뿐만 아니라 노년 때가 되어서도 평생 어떤 환경과 처지에 있든 간에 사시는 하나님을 섬기며 자기 할 일을 다 했다는 것입니다. 꾸준하게 하나님을 의지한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평안한 일인지 모릅니다. 우리 믿음의 식구 여러분들, 하나님의 사랑을 크게 여러분들이 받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을 꾸준하게 섬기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연초부터 연말까지, 소년부터 노년까지, 형통할 때뿐만 아니라 역경 안에 살아갈 때뿐만 아니라 죽을 때까지 꾸준히 섬겨나가야 됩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사랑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더 기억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은총을 크게 받은 사람이라고 하지만은 약할 때가 있습니다. 두려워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여 두려워하지 말라. 불의 사자 엘리야도 약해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그에게 새 힘을 불어넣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믿음의 선배들도 약해질 때가 있었습니다. 두려워하면 자연히 약해집니다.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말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강건하고 강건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다니엘은 두려워함으로 말미암아 약해졌습니다. 그러므로 가장 중요한 것은 강건해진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강건해질 수 있습니까? 믿음을 가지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아직도 살아계셔서 이 우주 만물을 다스려 주시고 우리의 인류의 역사를 주관하여 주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인간이 아무리 재간을 부린다 하지만은 예 없이 하나님 안에 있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굳게 서 있으면 저를 대적할 사람이 아무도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라, 강건하라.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하나님의 은총을 크게 받는 사람은 두려워하지 말고 강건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호수아를 향해서도 같은 말씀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이사야를 통하여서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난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할렐루야! 우리 주님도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을 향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큰 은총을 받아서 주님과 함께 살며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오늘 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